AI 붐, 거품일까요? 아니면 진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까요? 오늘 이 뜨거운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데이터로 아주 명쾌하게 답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요즘 보세요. 엔비디아 주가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고 오픈 에이아이의 기업 가치는 뭐 상상을 초월하죠. 이걸 보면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이천 년도 닷컴 버블 때랑 너무 비슷한데? 하고 걱정하실 거예요. 과연 역사는 반복될까요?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압도적이죠? 엔비디아의 이익 성장률이 다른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을 그냥 뭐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이것만 딱 보면 와, 이거 완전 과열 아니야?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요, 오늘 저희는 이 숫자들이 왜 버블이 아니라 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인지 데이터를 가지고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이번 AI 붐은 닷컴 버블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물론 이야기는 훨씬 복잡하지만요. 지금부터 그 핵심적인 차이를 만드는 데이터에 기반한 세 가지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돈의 출처가 달라요. 이 거대한 흐름에 자금을 대는 주체, 즉 선수들이 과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닷컴 버블 때는요, 벤처 캐피털이나 개인 투자자들의 좀 투기성 자금이 시장을 이끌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AI 혁명을 이끌고 있는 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같은 수십 년 동안 시장에서 살아남고 성공을 증명해온 초거대 기술 기업들입니다. 이 기업들은 뭐 막대한 현금을 쌓아두고 아주 장기적인 계획 아래 체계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차이점으로 넘어가 보죠. 그 돈이 그럼 대체 어디에 쓰이고 있느냐? 바로 투자의 대상이 다릅니다. 닷컴 버블이 뭐 펫츠 닷 컴처럼 좀 추상적인 아이디어나 꿈에 돈을 댔다면 오늘날의 AI 붐은요, 우리가 직접 만질 수 있는 바로 이 물리적인 인프라를 짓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랑 오픈 에이아이가 같이 하는 건데요. 이게 규모가 축구장 백 개 크기의 데이터 센터에 지피유를 수백만 개나 설치하는 말 그대로 현대판 대규모 토목공사, 인프라 건설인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닷컴 버블에 그 많던 아이디어들은 다 사라졌지만 십구 세기에 깔았던 철도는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이런 실물 자산은 설사 시장이 조정을 받더라도 그 가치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어쩌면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일 텐데요. 세 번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수익성입니다. 이게 정말 결정적인 차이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닷컴 버블 당시에는 기업 다섯 개 중에 고작 한 개만 흑자였어요. 그런데 지금 AI 생태계에서는 어떻죠? 세 개 중에 무려 두 개가 이미 돈을 벌고 있습니다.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무려 삼 점 이오 배나 더 건전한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뭐 미래에 잘 될 겁니다 하는 희망 고문이 아니에요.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영업이익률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바로 지금 현실에서 검증되고 있는 진짜 수익입니다. 자, 지금까지 왜 이번엔 버블이 아닌지 그 근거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절대 아니죠. 이제 동전의 다른 면을 봐야 합니다. 우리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아주 중대한 위험 요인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첫 번째 위험, 바로 극심한 시장 집중도입니다. 지금 에스앤피 오백 시가총액의 삼십오 퍼센트가 단 열 개의 기술 기업에 쏠려 있어요. 스콧 갤러웨이 교수가 경고한 것처럼 이건 마치 미국 경제 전체가 한쪽 다리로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소수의 거인 중 단 하나라도 휘청거리면 시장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순환 금융에 대한 우려입니다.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거대 기업들끼리 돈이 그냥 빙빙 돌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오픈 에이아이는 그 돈으로 오라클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계약하고 또 오라클은 그 돈으로 엔비디아 지피유를 삽니다. 이게 돈이 생태계 안에서만 돌고 외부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게 맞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으로 다가올 위험, 바로 일자리 문제입니다. 에이아이가 가져올 일조 달러의 효율성, 이거 뒤집어 말하면요, 천만 개의 화이트 칼라 일자리가 위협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향후 오 년 안에 사무직 일자리의 절반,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에이아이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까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관점을 좀 더 넓혀야 합니다. 이 문제를 단순히 시장의 버블이냐 아니냐를 넘어서 거대한 지정학적 경쟁 구도로 다시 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미국과 중국의 전략을 보세요. 미국은 에이지아이, 즉 범용 인공지능이라는 엄청난 우주선을 한 방에 쏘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은요, 에이아이를 모든 산업에 바로바로 적용시키는, 도로 위에 전기 자전거를 최대한 많이 깔아놓는 아주 실용적인 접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의 두뇌 경쟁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몸의 경쟁인데요. 여기서 데이터는 정말 충격적인 현실을 보여줍니다. 산업용 로봇 보유 대수에서 중국이 미국을 무려 오 배 이상 압도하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현실 세계에 영향을 미치려면 이런 물리적인 실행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게다가 중국은 오픈소스를 하나의 무기처럼 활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기술 제재를 우회하고 전 세계 개발자 생태계를 장악하기 위해서죠. 지피티 사 훈련 비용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돈으로 비슷한 성능의 모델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전략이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데이터를 종합했을 때 우리가 내려야 할 궁극적인 결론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단순한 시장의 버블로 볼 게 아니라 과거에 전기가 처음 등장했을 때처럼 우리 세상을 완전히 재편할 새로운 글로벌 인프라가 건설되는 거대한 전환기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버블이 언제 터질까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미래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운영체제가 될 이 AI 인프라를 과연 누가 장악하고 통제하게 될 것인가?
그리고 알리바바의 조차이 회장이 아주 핵심을 짚었죠. 최종 승자는 최고의 모델을 가진 자가 아니라 우리 삶에 가장 빠르게 파고드는, 즉 가장 빠른 채택을 이뤄내는 자가 될 거라는 겁니다. 오늘 다룬 이 거대한 지정학적 경쟁, 특히 중국의 로봇 전략이나 오픈소스 전략에 대해 더 깊은 통찰을 얻고 싶으시다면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더해줄 중요한 정보들이 담겨 있습니다.